만약 슈퍼마켓에 상반신이 벗겨진 사람이 있다면 분명 깜짝 놀라겠지요. 하지만 대도시에서는 온갖 괴이한 사람들을 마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는 셔츠 입는 것을 잊어버린 걸지도 모르죠. 아주 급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혹시 셔츠 말고도 다른 옷도 깜빡 잊었다면 어떨까요? 바지를 대신해 뾰족한 통으로 성기를 가리고 있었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그때는 구급대나 경찰을 부르고 싶어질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런데도 여러분은 이 기묘한 누디스트 주변 사람들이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 주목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말한 일은 뉴기니 섬에서 일어난 사례이며 옷을 벗고 장을 보러 다니는 이 남자는 전통적인 극단적 미니멀 의상을 입은 코로와이족 원주민입니다. 이는 인도네시아의 현대적인 도시인들과 원시적인 부족의 생존자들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한 가지 사례입니다. 하지만 현대 문명과 원시 문명이 항상 좋은 관계만 맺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갑작스레 인도 해안 가까이에 있는 아름다운 섬을 방문해보고 싶다고 해도 그곳에서 친절한 환대를 받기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운이 좋아 모래사장에서 30분이라도 조용히 버틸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창에 찔려 센티넬족이 좋아하는 진귀한 음식거리로 전락할 위험도 있습니다. 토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시작해봅시다. 미개 부족이 사는 장소. 지구상에는 몇만 년 동안 변함없는 생활을 이어온 원주민이 100을 넘게 존재합니다. 이들에게 전기나 자동차 같은 것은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소음 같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직장에 출근해 일을 하지 않으며 대신 물고기를 잡거나 사냥을 합니다. 밤이 되면 TV 앞에 앉는 대신 모닥불 주변에서 춤을 춥니다. 작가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미개 부족이 문명에서 격리된 이유로 다음 세 가지를 주목합니다. 첫 번째는 주요 문명의 중심지로부터 부족이 사는 지역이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다는 지리적 조건입니다. 예를 들면 고대 그리스나 로마 제국의 확장으로 지중해 인접 지역은 흡수되었지만 아프리카 깊은 내륙에서는 예전처럼 농촌 생활이 계속됐습니다. 남아메리카도 비슷한 길을 걸었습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은 대륙의 해안이나 중심부에는 주목했지만 아마존 정글에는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기후 조건입니다. 따뜻한 기후 덕분에 원주민들은 최소한의 옷만 입고 지낼 수 있었고 추운 유럽처럼 튼튼한 집을 짓거나 농작물을 키우기 위해 숲을 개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바나나를 먹고 야자수 가지로 덮은 오두막 주위에서 춤만 즐기면 충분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는 첫 번째 이유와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소수민족은 대규모 국가들이 걸어온 문명 발전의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영향을 받지 않았고 생존을 위해 동맹을 찾거나 발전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해마다 미개 부족은 점차 줄어들고 있지만 때로는 초대받지도 않았는데 그들 땅에 들어오는 여행자들에게 위해를 가하기도 합니다. 가끔은 여행자를 죽여서 먹고 질린 채소 대신 디저트로 삼거나 혹은 존중의 의미로 먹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지상에 남은 마지막 원시 부족 중 일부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센티넬족. 인도양에 떠있는 북센티넬 섬에는 호전적인 센티넬족이 살고 있습니다. 이 원주민에 대해 알려진 정보는 적으며 그 인원수 추정치도 35명에서 500명까지 다양합니다. 이 섬을 관할하는 인도 당국은 섬으로의 여행을 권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당국이 부족이 전염병에 감염되는 것을 우려한다는 점뿐만이 아닙니다. 관광객들의 목숨 또한 걱정하는 것입니다. 3만 년 이상 고립되어 있던 사람들이 무슨 일을 벌일지 상상해 보실 수 있겠죠. 2018년에도 기독교를 전파하러 센티넬 섬을 찾았던 미국인 선교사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마 그의 말은 전혀 이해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센티넬족과의 모든 대화는 화살이나 창이 닿지 않는 안전거리에서만 시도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활에 대해 알려진 것은 식물을 재배하지 않으며 사냥과 채집으로 식량을 얻는다는 사실 정도뿐입니다. 불을 일으키는 방법도 모르고 어쩌면 극소량 남은 불씨를 지키면서 불을 유지하는지도 모릅니다. 아사로족, 머드맨. 이들은 고로카라는 지역에 사는 파푸아 부족입니다. 멀리서 보면 영화 제5원소에 나오는 외계인 머리처럼 보이는 머드맨 투구로 유명합니다. 적을 위협하기 위해 이들은 거대한 송곳니나 뿔, 날카로운 이가 드러난 무시무시한 입모양을 흙으로 빚어 만든 가면을 씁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부족이 적을 쫓아내기 위해 이런 가면을 쓰기 시작했을 때 적이 그들을 정령으로 착각해 끝내 건드리지 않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얀 진흙으로 만든 무시무시한 가면뿐 아니라 이 부족은 온몸에도 하얀 진흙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릅니다. 밤에 덤불 속에서 괴물 같은 머리를 한 하얀 그림자가 튀어나온다면 그야말로 악몽이겠죠.
친부족. 이 파푸아뉴기니 부족은 해발 2000m가 넘는 높은 산악지대에 살고 있습니다. 적을 위협하기 위해 그들은 몸을 해골 모양으로 칠합니다. 친부족이 하는 독특한 페인팅은 본래 악령을 쫓기 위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악령을 쫓으려면 자신들이 영혼인 척 행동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현재 해골 페인팅은 5년 혹은 10년에 한 번씩 열리는 부그라 겐데 축제 때에만 행해집니다. 이 축제에서 수천 마리의 돼지가 제물로 바쳐지지만 그 외의 시간에는 주로 고구마를 먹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고구마밭 대부분이 돼지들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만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축제와 돼지 도살이 끝나고 나면 그렇게 많이 키울 이유가 없어지니 밭을 방치해버린다고 합니다. 안다만, 니코바르 제도의 부족들. 이 제도에는 안다만인, 온게족, 자라와족, 숀펜족, 센티넬족, 네그리토 등 6개의 미개 부족이 살고 있습니다. 원래 2004년 이 섬을 덮친 대규모 쓰나미 때문에 이들 원시 부족은 전멸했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인류학자들에게 다행스럽게도 부족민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경제적, 사회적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여전히 석기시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중 가장 오래된 부족으로 여겨지는 이들이 네그리토입니다. 이들은 매우 키가 작아서 평균 신장이 150cm 정도입니다. 유명한 여행가 마르코 폴로는 네그리토를 개 얼굴을 한 식인종이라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식인 풍습이 이어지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당시에는 그런 일이 흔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언제나 배고픔을 느끼기 마련이니까요. 코르보족. 코르보족은 아마존강 서부 유역의 밀림지대에 거주합니다. 이들이 왜 습지 많고 살기 까다로운 열대우림지대로 밀려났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그 역사 때문에 코르보족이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띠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이 주로 하는 일, 즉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은 주변 사람들을 습격하는 것입니다. 무기로 몽둥이와 푸쿤이라는 독화살을 쏘는 관을 사용합니다. 그 잔혹함은 자기 자식들에게도 향합니다. 코르보족은 신체적 장애가 있는 아기가 태어나면 가차없이 죽입니다. 이 부족의 특징은 누구에게도 굴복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상사도 부하도 없는 완전한 무질서 상태이며 여기에는 커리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남성과 마찬가지로 여성들도 습격을 감행하니 어떤 의미로는 페미니스트에게 천국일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사유재산도 없고 그런 것을 존중하지도 않습니다. 극히 운 좋게 살아남은 여행자들은 코르보족을 만난 뒤 자신의 배낭이 눈 깜짝할 사이에 텅 비어버렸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원주민들은 손님이 뭘 가져가는 데에 저항하지 않았지만 무기를 제외하고는 내놓을 물건이 없었습니다. 다른 부족들과 달리 코르보족은 문신을 새기지 않지만 뒤통수는 밀고 앞머리는 길게 남기길 좋아합니다. 묘하게 독특한 정글의 히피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야리족. 뉴기니섬 부족들과 비교하자면 코르보족은 마치 모래놀이터에서 뛰노는 아이 같을 겁니다. 뉴기니 부족들이 진정한 식인종이라는 영예로운 칭호를 얻은 것은 허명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섬 안의 야리족 거주지를 식민지화하려 시도하자 20세기 말에 마지막으로 식인 행위가 한창 벌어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1965년까지 이 부족의 존재가 전혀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야리족은 항공선교단의 전문가들이 비행조사를 하던 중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외부인을 처음으로 만났을 때부터 이 원주민들은 매우 공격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식인 풍습이 식량을 확보하는 일반적인 수단으로 널리 퍼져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현재는 식인 풍습이 사라지고 부족 대다수가 기독교를 받아들였다고 하지만 야리족 거주지를 직접 찾은 극소수의 여행자들은 여전히 식인이 남아있다고 증언합니다. 다만 지금은 엄숙한 의식의 일환으로 적의 신체 일부를 먹는 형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야리족은 해골 모양의 바디 페인팅을 즐겨하며 축제 때에는 주술사를 죽이고 부족 지도자가 의식적으로 그 뇌를 먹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거의 옷을 입지 않습니다. 여성은 식물 섬유로 만든 짧은 치마를 입고 남성은 성기만 가립니다. 이때 사용하는 것이 말린 호박으로 만든 끝이 뾰족한 통 형태의 하리마라는 덮개입니다. 하리마에는 평소용과 축제용이 있는데 축제용은 더 길고 이상하게 구부러진 형태입니다. 여성들 또한 유행에 민감해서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앞니 두 개를 부러뜨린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원시 부족들이 끼치는 위협은 동시에 수천 명을 한 번에 학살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추고 수십 종의 새로운 위험한 바이러스를 만들어내며 그 악독함에서 야만적이고 문명화되지 않았다고 불리는 이들을 능가하는 우리 현대인들이 가하는 해악에 비하면 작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을 너무 가혹하게 평가하고 현대의 잣대로 재단하는 일은 삼가야겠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SNS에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